이 시대의 안식일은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는 날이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8절의 말씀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아멘. 오늘 말씀은 십계명에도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안식일의 어원은 사바트, 즉 일을 중지하다, 행동을 멈추다, 휴식하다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구약시대의 안식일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규례를 지켜야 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 들어와 유대교의 영향이 줄어들게 되면서 안식일 대신 주일을 성일로 지키며 예배를 드리게 되었죠. 그렇게 드려지게 된 예배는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안식일은 더 이상 율법적이고 무조건적으로 지켜야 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온전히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는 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오늘이 얼마나 뜻깊은 날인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1945년 8월 15일 수많은 독립운동 투사들로 인하여 만세를 외치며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나라를 빼앗기고 다시 그 나라를 되찾았을 때 그 기쁨은 말로 다 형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스라엘도 우리나라와 정말 닮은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도 수없이 나라를 빼앗기고 다시 되찾기를 반복하며 늘 하나님께 구원의 외침을 부르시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서 구원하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얼마나 큰 축복을 부어주고 계십니까? 그런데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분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주님이 부어주신 축복조차 우리가 지키고 아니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요? 주일은 어떨까요? 일주일의 삶을 재정비하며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그분만을 바라보며 예배하고자 하는 우리들의 마음가짐은 어떤 마음가짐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셨던 것들 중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언제나 예배해야 한다는 것만큼은 절대로 잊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일만이 꼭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은 아닙니다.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고 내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한결같은 삶을 살아가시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사람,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며 거룩하게 지키라. 아멘. 우리들에게도 지켜야 하는 것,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언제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언제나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배자로 살아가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삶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지금도 우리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